안녕하세요. 낚시 리뷰입니다. 오늘은 몇 가지 영상을 보면서 물고기가 어떻게 낚싯줄을 인식하고 결론적으로 집어력이 강한 떡밥을 쓸 땐 너무 예민하게 채비하면 안 됩니다. 너무 무디게 낚시하면 입질을 정확히 캐치하지 못해도 대부분의 입질은 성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이게 바로 밑밥 낚시에서 입질 캐치, 즉 첫 입질 동작을 얼마나 정확히 잡아내느냐가 중요한 이유입니다. 물고기가 바늘을 무는 첫 반응을 잡는 게 핵심이라는 얘기죠. 만약 생미끼를 사용한다면 물고기의 입질은 공격적인 성향을 띠기 때문에 바늘을 물고 토해내는 현상이 훨씬 줄어듭니다. 이런 현상을 말로 풀어서 설명하려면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원리는 굉장히 단순합니다. 목줄이 가늘고 부드럽고 투명할수록 이런 토해내는 반응은 적게 나타나고, 반대로 줄이 두껍고 뻣뻣하고 불투명할수록 물고기가 입에 넣고 바로 이상함을 느껴 뱉어내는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. 이건 절대 의심할 필요 없는 확실한 사실입니다. 생미끼 낚시를 즐기는 분들은 이런 느낌을 아직 잘 못 느낄 수도 있지만 떡밥 낚시를 자주 하는 분들이라면 확실히 공감하실 겁니다. 물론 원줄이나 목줄을 얼마나 얇고 부드럽게 쓸지는 포인트 바닥에 어떤 어종이 서식하느냐, 또 어떤 고기를 노리느냐에 따라 달라져야겠죠. 유용했다면 꼭 낚시 리뷰 채널 구독해주세요. 매일 더 많은 낚시 정보를 공유할게요. 또한 댓글에 좋아요 남겨주세요.